안녕하세요. 오늘은 김해의 관문 김해시 불암동에 있는 그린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곳은 낙동강의 여유로운 풍경과 서낙동강교를 통한 부산 접근성이 아주 뛰어난 곳이죠. 특히 불암동은 장어거리로도 유명하지만 최근에는 조용한 주거단지를 찾는 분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탁 트인 시야와 평화로운 동네 분위기가 매력적인데요. 김해와 부산의 경계에서 도심의 편리함과 전원생활의 여유를 동시에 누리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곳 불암동 그린주택을 주목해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목적지는 남해고속도로와 인접해 있으며 불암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서쪽 방향 주택가 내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낙동강변의 정기를 품은 이곳은 조용히 기도를 올리거나 상담받기를 접수하는 수행 공간으로 지금 쓰고 계십니다. 김해 불암동 용왕당입니다. 이쪽 뒤쪽에는 이제 그 가정 살림을 하는 곳입니다. 2층에는 주택 공간으로서 방 2개, 거실, 화장실 이렇게 조그마한 주택 공간이 꾸며져 있습니다. 영업과 주거를 한꺼번에 사용할 수 있는 소규모의 주택 공간입니다. 이렇게 주택이 꾸며져 있습니다. 좀 내부에 지금 요 안내를 받고 있습니다. 작은 공간이지만 아주 편리하게 이렇게 오목조목 잘 꾸며 놓으셨습니다. 어떤 새로운 주인이 오신다 해도 별다른 수리 없이 신축처럼 사용하실 수 있을 만큼 곳곳에 수리가 많이 되어 있는 그런 이제 깨끗한 곳이네요. 요곳은 부지가 38평, 연면적이 31평, 자그마한 식당이나 영업을 하실 분, 이 상태대로 조용히 이제 그 기도를 하실 분도 적당하게 인수를 할 수도 있겠고, 그 세컨하우스라든지 교통이 아주 편리하기 때문에 도심을 벗어나서 조용한 그런 강줄기 따라 산책도 하면서 작은 이렇게 취미 공간으로 활용해도 될 수 있는 그런 장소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좀 이색적인 집이었습니다. 작지만 나에게 딱 맞는 공간이다 생각되시는 분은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